는 바닷물이니까 첫 번째로 바닷물을 쓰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한 해지고 있습니다. 같이 쓸 겁니다. 다음 더러워가 세 번째로 올 거예요. 바닷물이라고 하면은 the sea water이죠. The sea water. 그 다음에 또한 뭐뭐 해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것도 현재 진행형 뭐뭐 하고 있다. 그래서 비동사에 동사에 ing를 써야 되기 때문에 the sea water이 주어니까 비동사는 is를 써야 되겠죠. 삼인칭 단수라서. 그 다음에 이제 또한이라는 also라는 부사를 씁니다. 비동사 뒤에 쓰는 게 규칙이기 때문에 also를 여기 썼고요. 다음 뭐뭐 해지고 있다에 쓰는 동사가 get이라는 동사인데 이게 뭐뭐 해지고 있다라고 쓰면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비동사 뒤에 동사에다가 ing 써야 되는데 get이라는 동사는 t 한 번 더 쓰고 ing를 써야 돼요. 그리고 더러운이라는 형용사 dirty를 뒤에 쓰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the sea water is also getting dirty 이렇게 하면은 바닷물이 또한 더러워지고 있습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죠.